페더럴웨이 이마트가 신세계 뉴월드로 새롭게 오픈, 음식점 납품 도매 가격으로 소매 판매도 실시합니다. 신선한 야채, 냉동식품, 싱싱한 육류, 생선류, 각종 식재료와 다양한 음료팩, 곡물과 건나물, 라면 등을 새로워진 신세계 뉴월드에서 저렴한 가격에 구입하세요. 이공육 육오삼 칠칠오사 신세계 뉴월드.
삼십 주년을 맞은 시애틀 빌립보 장로교회가 김용대 목사를 초청 부흥회를 갖습니다. 부흥회 강사로 워싱턴주를 찾은 김용대 목사를 만나보았습니다.
이번 저희들 시애틀 빌립보장로교회 삼십 주년 부흥성회의 강사로 오시는 김용대 목사님은 지금 영광대교회 담임으로 계시고요. 그 영광대교회는 한국 기독교의 역사의 산실이라 할 수 있는 역사가 백팔 년이 된 교회의 담임으로 계시는 목사님이시고, 또 더 자세한 것은 모시고 오셨, 왔으니까 본인이 직접 한번 소개해 달라고 하면 좋겠습니다.
뭐 뜻깊은 시기에 이렇게 청함을 받게 돼서 매우 영광스럽고 기쁘게 생각하고요. 이번에 제가 집회를 인도할 주된 내용은 성도의 실제적 믿음에 관한 내용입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글 속에 있는, 책 속에 있는, 말 속에 있는 신앙이 아니라 실제적인 삶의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음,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 한국 기독교가 위기라고 말하는 분들도 있지만 오히려 우리들의 믿음이 얼마나 바른 믿음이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얼마나 소중한가, 그리고 이것을 얼마나 말세 때에 지켜야 하는가 하는 것을 한국 기독교가 잘 깨닫는 계기가 되었고요. 오히려 신앙적으로는 더 견고해지리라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예, 저희들 이번에 전체로는 나흘이고요. 시작은 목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그 다음에 금요일 새벽 여섯 시, 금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토요일 새벽 여섯 시, 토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그 다음에 주일날 아홉 시, 열한 시, 네 시 그렇게 세 번 말씀 증거할 수 있는 기회가 있겠습니다. 네.